시각장애 게이머 오토핀 사운드.
자, 바람 요새라는 바, 바람 요새겠지? 네. 네, 바람 요새로 들어왔고요. 문이 있네. 자, 들어갑니다. 우상 파괴를 하래요. 세 개. 네, 문 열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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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괴짝 있네.
시간이 더
괴, 괴짝 열어야 돼. 방해하지 마.
시간이 더 필요해.
나이스. 자, 우상을 파괴하라 했으니 열심히 찾아서 파괴를 하겠습니다. 어, 호라든 괴짝 있네요. 아, 맞아. 여기 금화 많이 나오는 곳이라고 나왔었어. 아, 돈이 없어. 이거 한 번 열면 얼마 주나? 오십만 금화 주네. 야, 저거 한 번에 오십만 원씩 버네요. 저거 백 개만 열자. 아, 이거 왜 나 처음으로 돌아왔냐. 자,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. 자, 가자. 어딨어. 자, 야.
시간이 더 있어야.
자, 자, 자,
시간이
자.
시간이 더 필요해.
어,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갈퀴발톱이 좀 빨라진 기분이 나는데? 뭔가 플레이가 좀 가벼워진 그런 느낌?
시간이 더 필요해.
어, 우리 목걸이 빨인가? 목걸이랑 바꿔가지고 그런가? 뭔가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워졌어요. 자, 이렇게 가나? 이렇게 가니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안 되나? 자, 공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야, 원기 차는 속도가 좋아졌어. 왜 안 가질까? 막혀있나? 어, 문이 있구나. 자, 이렇게 문으로 들어와서 일로 이렇게 가봐야 되나? 이렇게 가지지? 가지나? 안 가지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. 이렇게. 자, 어디 있냐? 야, 진짜 명품화랑 막 저런 거 하면 돈이 진짜 금방 없어져. 자, 자,
시간이 필요해.
자, 피하기를 누르면서, 네. 그러면 우리 수호자 쿨타임이 떨어집니다. 자, 수호자가 보호막도 입혀주고 저지불가도 시켜주고 광역 공격도 해주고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. 음. 근데 다만 단점이라 하면 몬스터가 몰려있는 곳 한가운데다가 떨어뜨려야지 효과가 제일 좋대요, 수호자를. 그래서 그냥
시간이 더 필요해.
많이 소리가 몰려서 들리는 곳에다가 날려보고 있는데 <laughs> 뭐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가끔 엄한 데다가 던지는 것 같은데 뭐 어쩔 수가 없죠. 네. 아, 그러면서 하는 거지 뭐. 죽, 죽기도 하고.
시간이 더 필요해.
어. 자, 저 열심히 또 이쪽으로. 이쪽에서 수상한 소리가 났는데? 아닌가? 어, 이렇게 이쪽에서 난다. 수상한 소리 이쪽에서 난다. 자, 불타는.
시간이 더 필요해.
자,
시간이 더 필요해.
자, 우상 파괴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. 자, 호라드림 개짜. 아이고, 감사합니다, 호라드림. 자, 이렇게 시원하게 밀어붙이면서, 자, 근데 궁금한 게 갈퀴 발톱을 쓰는 중에 이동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뭔가 느낌은 좀 조이스틱 방향으로 걸어가는 기분이 나는데, 어, 뭐가 진실일까? 잠깐만, 아까 저기에 한 마리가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없나? 없나 보다. 자,
시간이 필요해.
자, 자, 아우, 혼령사가 아주 좋아요.
준비가 안 됐어.
야, 근데 원기 근데 회복, 회복 속도가 진짜 빨라지긴 했다. 뭐가 빠르게 해주는 거지?
준비가 안 됐어.
자,
준비가 안 됐어.
자. 어, 근데 이동 속도를 빠르게 아까 마법 부여로 이동 속도를 늘리게 잘한 것 같아요.
시간이 더 필요해.
훨씬 걸어다니는 게 부드러워졌어. 어, 너무 좋아. 역시 이 소리로 디아블로 플레이는 이 발이 빨라야 돼.
준비가 안 됐어.
그게 저의 노하우입니다. 무조건 빨라야 됩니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자, 발이 무조건 빨라야 합니다. 그래, 그래야 길을 찾지. 자, 여기 뭐 길이 있어? 도대체 이 소리는 뭘까? 항상 궁금한 게 문이 자동문 열리는 소리일까? 근데 딱히 저기를 간다고 문이 열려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닌데? 참 미스테리한 게 많은 그런 디아블로입니다. 오, 오케이. 어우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케이. 나 이렇게 속물인 사람이 아닌데 이 게임 안에서 이렇게 속물이 되는지. 자, 여기서 요리, 열로 가볼까? 열로? 열로. 열로. 들린다. 자, 자, 덤벼.
시간이 더 필요해.
자, 마지막 우상이네. 자, 다 때려보시고.
준비가 안
오케이. 아이템. 자,
시간이 더 필요해.
자, 뭐 대장이 나왔어. 잠깐만, 야, 이거 신단도 누르고 상대해줄게.
준비가 안 됐어.
다 잡았니? 네, 다 잡은 것 같아요. 자, move, move, move. 자, 자, 잉걸불.
시간이 더 필요해.
아이템을 많이 줄 것 같은 이름인데? 자, 뭐, 열쇠를 획득하래요. 자, 자,
준비가 안 됐어.
자, 와, 진짜, 와, 이게 참, 누가 이거를 미완성된 대, 그 빌드라고 생각하겠어. 어, 이렇게 강한데요. 물론 고행 사로 가면 높겠지만, 야,
준비가 안 됐어.
자, 열쇠인가? 아, 이거 아파. 너 뭐야?
익숙한 표현. 가족이 전까지 죽은 지 절반을.
뭔, 뭔, 여긴데, 뭐, 저거, 사, 보물상자 없었나? 자,
준비가 안 됐어.
저, 문이 있나? 문이 있나봐요. 자,
시간이
자, 오케이.
준비가 안 됐어.
자, 한번 계속 진행해보죠. 자, 문 열고,
준비가 안 됐어.
자, 자, 열쇠를 찾으랬는데 열쇠 갖고 있는 애를 잡으러 가. 뭐 제일 센 애가 열쇠 갖고 있겠지. 자,
시간이 더
자, 자, 금화 좀 벌었나? 자, 회복샘이 있는 거 보니 여기 이제 보스방인가 보다. 자, 자,
오케이.
오케이. 자.